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6일 이드치연구소 특별 모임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지경주입니다. 이번 달부터는 한 달에 두 번 특별 모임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애란원 심리극 그리고 이야기 조작이라는 제목으로 예전에 소개했던 영상을 조금 더 해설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소개를 드리면 정신건강사회복지사이고요. 이드치연구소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정신건강의학과에서 병원 심리극을 경험해 왔는데 작년에 다 정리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고민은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계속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애란원 심리극 그리고 이야기 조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가 주로 심리극 진행했던 곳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가 의자를 활용해서 상징적인 장면을 만들어 본 것을 찍어 본 겁니다. 주인공을 괴롭히는 어떤 사람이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감시하는 거죠. 못 나오게. 그래서 나쁜 사람을 감금하는 그런 상징적인 장면을 묘사한 건데, 이렇게 의자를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어머니들이 감정이입을 잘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때가 총 10회기 중에서 6번째 회기였습니다. 참가자 다수가 상반기에, 지금 이 내용은 하반기에 해당되는 것이고, 상반기 10회기를 진행했을 때 참가하신 분들 대다수가 참석을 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심리극 진행한 데 있어서 그렇게 불편하거나 어려움은 없었고, 상대적으로 웜업의 시간도 절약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웜업 시간도 절약을 했는데, 기관의 특성상 언제 새로운 분이 또 심리극에 참석할지 모르기 때문에 새롭게 심리극에 참석한 분이 계시면 심리극에 익숙하신 어머니들이 자연스럽게 심리극에 익숙해질 수 있게 역할 연습을 시켜주셨습니다. 이미 심리극 경험을 하신 어머니들이 보조자로서 훌륭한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처음 심리극 참석하신 어머니들이 자연스럽게 심리극에 익숙해졌고 함께 심리극을 안전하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심리극 주인공은 상반기 때부터 계속 쭉 참석을 해왔습니다. 상반기 심리극 할 때부터 주인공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는 용기가 없었다고 했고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었고 마음고생도 많이 했는데 그중에 심리극으로 다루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친척 집에서 성장해왔고 현재 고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남편을 키워준 특정 친척이 재산을 노리고 계속 주인공에게 전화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찾아오기도 하면서 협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협박을 받으면서 본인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그때 제대로 대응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잉여현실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인공하고 어떻게 심리극을 만들어갈지 논의하면서 주인공이 극화하고 싶은 장면을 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안전한 극화 작업을 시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인공은 아직은 세상에 대해서 조금 더 배워야 되는 그런 나이라고 저는 생각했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 중에서는 임신 중인 분도 계셔서 보다 더 조심스럽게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심리극 주인공으로서 어떤 내용을 다루고 싶은지 설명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거울 기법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인공 대역이 연기하는 것으로 하고 주인공은 객석에서 연출도 하고 해설하는 그런 역할을 제가 부탁했습니다. 주인공은 무대에서 좀 떨어진 객석에 앉아서 조금은 더 물리적인 거리를 두고 안전하게 동참할 수 있게 했고요. 특정 친척에게 주인공이 일방적으로 전화받았던 상황을 여러 번 재현했습니다. 여러 번 재현했던 것은 아무래도 이 상황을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 사람은 주인공밖에 없기 때문에 주인공의 설명을 듣고서 곧바로 재현하기가 쉽진 않았습니다. 극화 작업을 할 때 연기한 사람은 두 명밖에 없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주인공 대역, 그리고 전화하는 특정 친척, 이 두 명밖에 없었지만 주인공의 설명대로 연기한 것은 시간이 좀 필요했고요. 주인공이 그때는 이렇게 했다, 이런 식의 말투로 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나씩 잡아주면서 최대한 비슷하게 그 장면을 연기할 수 있도록 여러 번 반복해서 진행했습니다. 심리극에 참석하신 어머니들 안에서 보조자를 선정해서 심리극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연기 연습도 필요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진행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긴 했는데 참석하신 어머니들께서 진지하게 기다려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여유 있게 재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주인공을 객석에 앉도록 했는데 무대와 거리를 두었기 때문에 주인공이 떠오르는 기억과 감정을 거리 두는데도 유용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무대와 주인공의 거리를 어느 정도 두느냐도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배우와 관객들이 주인공의 심정에 보다 깊이 공감하는 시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특정 친척과 주인공의 통화 장면을 여러 번 반복해서 재현해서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고, 이 상황을 기본으로 하여 제가 이야기 조작을 시도해보자라고 제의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조작은 진행자, 제가 제시를 한 것으로 진행을 했죠. 물론 주인공의 승인을 받아서 주인공의 의견을 반영해서 진행을 했고, 두 번째 이야기 조작도 제가 제시를 했습니다. 이것도 역시 주인공이 충분히 저의 설명을 들은 다음에 승인했고, 주인공이 의견을 적극적으로 제시해서 제시는 제가 했지만 구체적인 이야기를 만드는 것은 주인공이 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주인공이 이야기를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조작은 주인공이 제시한 대로 진행했고요. 그래서 주인공은 심리극 주인공 경험으로 잉여현실과 행위 완성과 행위 갈망을 경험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 조작은 관객 겸 보조자들의 공감 경험과 주인공의 의미 있는 경험을 위한 의미 있는 웜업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조작이 나오기 위해서 첫 번째 이야기 조작과 두 번째 이야기 조작이 있었구나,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인공이 제시한 이야기를 기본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의 승인을 받아서 진행했습니다. 심리극 진행할 때 주인공이 제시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심리극을 진행했고, 주인공이 제시하지 않은 이야기의 경우는 주인공이 충분히 설명을 듣고 이해한 다음 승인하면 채택되는 것이고, 승인하지 않으면 채택되지 않게 진행했습니다. 주인공한테 사전 설명도 하지 않고 갑자기 주인공을 진행자가 만든 이야기에 집어넣는 방식으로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관객의 자발성과 동참과 공감이 돋보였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심리극 진행하면서 의도적이고 자극적인 연출을 배제했습니다. 의도적이고 자극적인 심리극 연출의 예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경주가 정리한 것입니다. 주인공에게 사전 설명과 주인공이 이 장면을 하겠다, 하지 않겠다라는 선택권이 없이 일방적으로 아래와 같은 방법을 사용한다면 이것은 의도적이고 자극적인 심리극 연출의 예라고 생각합니다. 건드리기, 소품 활용, 관객 활용을 해서 의도적이고 자극적인 심리극 연출을 저는 왜 해야 되나라는 의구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주인공이 되어도 이런 거 하라 그러면 저는 거부하겠습니다. 주인공이 제대로 응하지 못한다고 비난하고 호통치고 명령하는 연출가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 자체가 상당히 부당한 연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통 심리극을 얘기하고 모레노의 클래시컬한 사이코드라마를 논해도 연출은 이런 식으로 하면 머리는 정통인데 실행하는 것은 정통이 아니다. 말로만 정통을 얘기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심리극에 참석하신 모든 어머니들이 서로 공감하고 공유하고 하나 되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사진으로 보고 계신 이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심리극 필수 도구라는 영상을 권하고 싶습니다. 이드치연구소 활동 기록 애란원 심리극 평가 모임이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대한민국 남성으로서도 제가 부끄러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많이 반성했습니다. 애란원 심리극과 어느 정치인의 발언이라는 영상도 제가 올렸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라이브 방송 무사히 진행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